안녕하세요. 로스트 소드 3월 1주차 업데이트 예정 사항 안내입니다. 신규 캐릭터 아네사가 추가됩니다. 빠른 공격과 많은 타수를 피격하는 빙결 기사입니다. 신규 펫 아네사가 추가됩니다. 적군에게 빙결을 시전합니다. 신규 카드 아네사가 추가됩니다. 아군 공격력 증가. 신규 장비 심연 장비가 추가됩니다. 보스레이드에서 심연의 파편 획득 주 7회 제작 가능. 헬모드 신규 룸 반지 추가. 세계수의 균열 콘텐츠가 추가됩니다. 모험 헬모드가 추가. 화요일, 수요일에 레이드 보스가 변경. 원탁의 최대 레벨이 250에서 260까지 확장됩니다. 이벤트 신규 던전이 오픈됩니다. 신규 이벤트. 7일간 출석 시 픽업 캐릭터 소환권을 50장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시련을 넘어 이벤트가 추가됩니다. 엘리자베스의 궁극기의 기절 시간이 증가합니다. 미궁 전투 시 스킵 버튼이 추가됩니다. 캐릭터 초월 공명 초기화 기능이 추가됩니다. 길드 정보에서 길드원들의 정보 확인 기능이 추가됩니다.